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처음에는 교구를 먼저 탐색, 탐색합니다. 게임 칩은 모두 몇 개인지, 각각의 색깔별로 게임 칩은 몇 개로 되어 있는지, 게임 칩은 어떤 색이 있는지, 게임판과 게임 칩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충분히 이야기합니다. 일 주차 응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각 색깔별로 칩 여덟 개를 갖고 갑니다. 갖고 간 후 점프 잇 뚜껑에 각자 가지고 간 여덟 개의 칩을 색이 보이지 않게 뒤집어 줍니다. 여덟 개의 칩을 색이 안 보이게 뒤집었다면 섞어줍니다. 섞은 뒤 각자 칩을 여덟 개씩 갖고 갑니다. 이때 색깔이 보이지 않은 채로 갖고 갑니다. 게임판에 각자 갖고 간 칩 여덟 개를 차례로 돌아가며 원하는 곳에 올려놓습니다. 여덟 개의 칩을 모두 게임판에 올린 후 차례로 돌아가며 색깔이 보이게 칩을 뒤집습니다. 플레이어는 처음에 본인이 선택한 색깔 칩 하나를 선택해 점프합니다. 초록 색깔을 정한 친구의 경우 점프합니다. 점프는 가로나 세로로만 가능하며 대각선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. 자신이 점프했을 때 그 점프한 칩은 본인이 획득합니다. 이와 같이 게임을 진행하며 가장 많은 칩을 획득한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 이 주차 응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각자 원하는 색을 고른 후 색깔별로 칩 열두 개를 준비합니다.
모든 칩을 열두 개씩 가지고 간 뒤 점프 잇 뚜껑에 각자 가지고 간 열두 개의 칩을 색이 안 보이게 뒤집어 놓습니다. 칩을 섞은 뒤 각자 칩을 열두 개씩 갖고 갑니다. 일 주차 때처럼 모두 뒤집어 자신이 원하는 곳에 차례대로 돌아가며 게임 칩을 올려놓습니다. 이때 가운데는 비워두고 올려놓습니다. 다 놓았다면은 차례대로 돌아가며 색깔이 보이게 다시 뒤집어 놓습니다. 플레이어는 처음에 본인이 선택한 칩 하나를 이용해 점프합니다. 노란색인 경우 점프한 후 점프한 칩을 획득합니다. 일 주차 때보다 더 많은 칩을 활용하며 가장 많은 칩을 획득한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주차와 게임 방법이 동일합니다. 하지만 여기에 연속 점프를 추가합니다. 자신이 선택한 칩 앞칸에 칩이 하나 있고 그 다음 칸에는 칩이 없어야 가능합니다. 점프, 점프, 점프. 점프해서 자, 어, 점프한 칩을 획득해서 자신이 가져옵니다.
일 주차, 이 주차는 점프만 연습했다면 삼 주차 때는 연속 점프를 이용해 전략적으로 게임을 해봅니다. 사 주차 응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각자 원하는 색깔로 열두 개의 칩을 갖고 갑니다. 자신의 차례에 게임판 원하는 곳에 자신의 칩을 올려놓습니다. 차례대로 자신의 차례에 원하는 게임판에 올려놓으며 삽목을 만드는 게임을 합니다. 이 경우 삽목이 완성되고 모든 칩을 다 올려놓으면 게임이 종료되고 칩을 다 올려놓은 후 어떤 사람이 삽목을 많이 만들었는지 계산합니다. 예를 들어 칩을 그냥 일단 다 올려놔 보겠습니다. 열두 개씩 다 올려놓고 삽목이 모두 몇 개 만들었는지 세어봅니다. 빨강색의 경우 여기 하나, 둘, 두 개가 있고 파란색의 경우 하나, 둘, 이걸 기준으로 겹치기 때문에 세 개, 그 다음에 여기 네 개, 다섯 개. 파란색의 경우 다섯 개가 삽목이 되었고 초록색의 경우 삽목이 된 게 없습니다. 노란색의 경우 하나, 둘, 노란색의 경우 두 개입니다. 이렇게 칩을 모두 올려놓은 후 삽목을 계산하며 지금은 가장 많이 삽목을 만든 파란색이 승리합니다. 삽목이 만들어지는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로 또는 세로, 때로는 대각선으로도 삽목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